다음 달 치러지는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를 앞두고 출마 후보자를 대상으로 한 고소 고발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경찰과 선거관리위원회가 과열 혼탁 선거를 막기 위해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유진휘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주의 한 농협, 경찰이 최근 조합장과 이사 사무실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상임이사를 선출하는 과정에서 조합장 등이 대의원에게 200만 원을 건넸다는 혐의가 포착됐기 때문입니다. 이 농협 조합장은 여러 행사장을 돌아다니며 조합원들에게 상품권을 전달하고 사적 기구를 운영했다는 의혹으로 경찰에 고발됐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선거운동의 일환으로 제가 보고 또 그래서 고발을 하게 됐고.
하지만 농협 측은 내부 규정상 적법한 절차였다며 반박합니다.
선거판을 위해서 그런 게 아니라 타락 선거 뭐 이런 선거를 조장하기 위한 그런 것으로밖에 볼 수가 없어요.
다음 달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를 앞두고 금품 제공과 사전 선거운동 등의 혐의로 경찰 수사 대상에 오른 사람만 벌써 14명. 경찰이 단속을 강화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도 현직 조합장 등을 중심으로 들어온 각종 신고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공정선거 지원단을 편성하고 돈선거 전담 조사팀을 운영하는 등 불법 행위에 대해서 강력히 대처해 나갈 방침입니다. 아울러 최고 50배 과태료 부과제도와 최고 3억 원의 포상금 제도도 마련되어 있으니.
지난 2015년에 이어 두 번째로 실시되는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 농협과 수협, 축협, 산림조합 109곳의 조합장을 선출하는 과정에서 과열, 혼탁 선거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유진입니다.